안녕하세요. 신디니트입니다. 오늘은 솔잎사가 들어간 두 가지 컬러를 보여드릴게요. 왼쪽이 1374번이고요. 1375번입니다. 이거는 솔잎사가 조금 더 풍성하다고 할까요? 조금 더 길고 풍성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같은 겹수로 감았는데 이거는 6.5mm까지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. 이거는 6mm 실이고요. 여기 연한 핑크 면사하고 밝은 레몬색하고 섞었는데 뭔가 솜사탕 같은 분위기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살살 녹아서 없어질 것만 같은 여리여리한 컬러입니다. 만약에 제 거 엔티니트를 제 사이즈보다 조금 더 크게 뜨고 싶다 하시면 6.5mm로 뜨시면 조금 더 제 거보다는 박시하게 나올 거예요. 전체적으로 크게 나올 겁니다. 아마 이거 6mm로 떠도 제 거보다는 약간 크게 나올 것 같아요. 그리고 1375번은 여기 포도색이 들어간 흑보라 계열. 그리고 이 솔잎사는 제가 지금 이 컬러는 처음 쓰는 건데요. 그냥 언뜻 보면 쥐색처럼 보이잖아요. 근데 쥐색이라기보다는 보라끼가 살짝 들어가 있습니다. 근데 이렇게 한 가닥만 봐서는 모르고 저는 이제 전체적으로 뭉쳐져 있는 걸 보니까 더 정확하게 색을 볼 수 있는데 약간 보라끼가 있어요. 그래서 이 컬러하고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냥 딱 보면 좀 포도 색깔, 좀 어두운 포도색, 흑보라색의 쥐색, 옅은 쥐색이 살짝 깔린 것 같은 분위기예요. 그래서 만약에 엔티니트를 솔잎사로 뜨고 싶은데 이제 6mm로 좀 진한 색으로 뜨고 싶다 하시면 이 정도 컬러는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검정색은 또 코가 안 보이기 때문에 이 정도 진한 색은 좀 더 세련돼 보이고 뜨기도 쉬워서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두 가지 컬러를 보여드렸어요. 감사합니다.